안녕하세요. 여러분, 스마트폰 바꿀 때 가장 고민되는 게 바로 가격 아니겠어요? 요즘 최신 플래그십 모델들은 정말 성능도 끝내주고 디자인도 멋있지만 가격대가 어마어마하죠. 하지만 여러분, 비싸게만 살 필요는 없답니다. 오늘은 서울 휴대폰 성지를 활용해서 합리적이고 똑똑하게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돈도 절약하고 원하는 스마트폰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통신사 할인 혜택 제대로 활용하자. 스마트폰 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통신사 할인 아니겠어요? 크게 두 가지 옵션이 있죠. 바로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할인인데요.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잘 알아야 자신의 상황에 딱 맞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공시지원금이 뭐냐고요? 공시지원금은 통신사에서 휴대폰 가격의 일부를 지원해주는 제도인데요. 통신사, 요금제, 그리고 휴대폰 모델에 따라 지원금 액수가 달라져요. 특히 요금제를 고가로 설정하면 공시지원금도 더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지원금은 일정 시기에 따라 변동되기도 하니까 구매 전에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. 선택약정 할인. 이건 또 뭐야? 선택약정 할인은 요금제를 기준으로 매달 25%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특히 비싼 요금제를 쓰는 분들에게는 이 선택약정 할인이 정말 유리하죠. 매달 내는 요금을 아낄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큰 금액을 절약할 수 있어요. 이 두 가지 중 어느 쪽이 더 나한테 유리할지는 여러분의 사용 패턴과 예산을 고려해서 선택해야 해요. 중요한 건 내게 맞는 옵션 찾기라는 점 기억하세요. 서울 핸드폰 성지에서 추가 보조금 받는 법. 통신사 할인만으로도 충분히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진짜 알뜰하게 사고 싶다면 서울 핸드폰 성지를 활용해야 합니다. 성지에서는 기본적인 공시지원금이나 선택약정 할인 외에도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어요. 어떤 경우에는 30만 원에서 70만 원, 심지어 100만 원 이상 절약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? 궁금하시죠? 성지는 일반 매장과는 다르게 대량 판매와 고객 유치를 위해 운영되는 구조라서 더 큰 할인을 제공할 수 있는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이 서울 성지를 찾는 이유가 바로 이런 혜택 때문이랍니다. 최신 스마트폰을 부담 없이 구매하려면 성지 방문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. 동네빠삭 시세표로 가격 비교하기. 성지로 가려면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고민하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럴 땐 동네빠삭 같은 스마트폰 전문 커뮤니티를 활용해보세요. 여기서는 매일 업데이트되는 최신 시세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 시세표를 보면 공시지원금과 추가 보조금이 반영된 실구매가를 쉽게 비교할 수 있어요. 시세표를 읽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. 숫자만 적혀 있다면 그게 구매 가능 가격이에요. 예를 들어 3이면 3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뜻, 마이너스 숫자가 보인다면 그건 단말기 값이 0원이고 오히려 추가로 payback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랍니다. 이처럼 동네빠삭 시세표를 활용하면 직접 매장을 방문하지 않고도 합리적인 조건을 찾을 수 있어요. 시간을 아끼고 싶다면 꼭 활용해보세요. 서울 핸드폰 성지 방문 팁. 성지에서 스마트폰 구매를 계획 중이라면 몇 가지 팁을 알아두시면 좋아요. 준비만 잘하면 더 좋은 조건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답니다. 1. 구매 전에 미리 준비물 확인하기. 성지에서 구매할 땐 신분증, 통신사 가입 조건, 그리고 원하는 요금제를 미리 정리해두는 게 중요해요. 그래야 현장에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답니다. 2. 구매 시점 잘 선택하기. 통신사 지원금이 높아지는 시점이나 성지에서 특별 이벤트를 진행할 때 구매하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특히 명절이나 연말에는 프로모션이 많으니 이 시기를 노려보세요. 3. 온라인 상담을 활용하기. 성지 방문이 어렵다면 온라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아요. 원하는 조건을 전달하면 최적의 조건을 추천받을 수 있답니다. 집에서 편하게 상담받고 스마트폰을 준비해보세요. 4. 현장 방문 시 여러 곳 비교하기. 한 곳만 방문하지 말고 여러 성지를 방문해서 조건을 비교해보세요. 같은 기종이라도 매장마다 제공하는 혜택이 다를 수 있으니 꼼꼼히 따져보는 게 중요해요. 이렇게만 준비하면 여러분도 비싸게만 느껴졌던 스마트폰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. 통신사 할인부터 추가 보조금, 동네빠삭 시세표까지 제대로 활용하면 정말 만족스러운 소비를 할 수 있답니다. 스마트폰 교체 주기가 올 때마다 머리 아팠던 고민, 이제는 똑똑한 소비로 해결해보세요.